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자, 역시 전일에 이어서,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팔만 삼천 원대, 자, 여기까지 이제 딱 올라오더니 외국인에 의해서 올라왔죠. 예, 역시 삼성전자는 항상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관건이다. 자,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은 보니까 어때요? 어제도 외국인이 이제 조금 팔고, 자, 오늘도 조금 팔아요. 아직 집계가 안 되는, 어, 상황인데, 자, 그래서 이제 결국은 지난번에 말한 대로 이제 요 갭이 발생을 했는데, 요 갭을 갖다가 어때요? 딱 채우네요. 그죠? 예. 자, 그렇게 되면서 요 밑에 이제 육십일선이 이렇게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십일선도 올라오기 시작을 했고, 자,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와줘야 돼요. 항상 바닥권에서 이 주가가 이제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요. 쭉 이렇게 내려가다가 바닥에서 여기 이십일선이 육십일선을, 예, 골든 크로스가 이렇게 나와주는, 어, 요런 때가, 예, 또 이제 바닥권에서 주가가 추세 전환이 일어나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 자, 이게 육십일선 부근이 이제 이 이십일선 부근하고 육십일선 부근이 팔만 원대예요. 팔만 원 초반. 어, 이 칠만 구천 원대, 칠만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사이. 자, 여, 여기까지 오면, 예, 항상 주가가 이제 반등 나온다는 게 이제 증명이 됐어요. 이쯤만 내려오면은, 예, 기관에서도 들어오고 외국인도 들어와가지고 올리고, 또 외국인도 들어와서 올리고. 자, 그래서 삼성전자 팔만 원대 초반으로 다시, 예, 복귀를 한다 하더라도 이 부분은 이제 지켜질 가능성이 높다. 왜냐? 자, 외국인이 많이 들어왔던, 어, 그 자리고, 기관도 지금 꾸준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팔만 원대를 좀 지지를 해주면서, 자, 이렇게 되면서 결국 뭐가 나와야 돼요? 계속 얘기하는 게 이 총수가 이 팔일오 가석방이 됐던 뭐, 뭐가 됐던, 예, 나와야 돼요. 예, 이게 나와서, 자, 그리고 나서, 예, 그동안 부진했던 부분에 이 투자가, 어, 된다는 얘기가 나와줘야 된다. 그러니까 비메모리 반도체, 뭐 파운드리, 또 엠앤에이, 자, 이쪽으로 삼성전자가 계속, 어, 투자를 한다. 지금 뭐 총수가 없으니까, 예, 이 굵직굵직한 큰, 어, 사업들은 결정을 갖다가 지금 못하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것이 이제, 예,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예, 삼성전자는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지금 이거에 너무, 예, 뭐 조금 올랐다 조금 떨어졌다 이거에 너무, 예, 연연해 할 필요는 없다. 요걸 좀 강조드립니다. 자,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역시 육십일선까지는 올라간다고 했어요. 그죠? 자, 항상 육십일선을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육십일선까지는 일단 반등이 나오고, 자, 그리고 나서가 문제인데, 자, 그리고 나서 조정을 어디까지 보이느냐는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이십일선, 자, 요 두 번째 양봉 나온 요 저점이요. 자, 여기까지만 좀 버텨주기를 좀 기대해 봅니다. 자, 오늘까지는 이제 조정이 나왔어요. 자, 근데 거래량은 줄어들고, 자, 이 부근, 즉 십일선 부근이죠. 요 파란색 선, 예, 십일선 부근에서 버텨주기를, 어, 자, 그렇게 돼야 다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 육십일선을 돌파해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데, 일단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지금 그 이 궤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삼성전자가 좀 살아나면서, 살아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좀 살아날 것이다. 자, 지금 보시면 주가가 최근에 이제 요 육십일선까지 올라갈 때는 외국인 기관이 좀 들어왔어요. 예, 그랬다가 자, 어제부터는 외국인이 좀 팝니다. 자, 외국인이 좀 팔긴 역시 외국인이 또 파니까 주가가 또 못 올라가고 찔찔찔 됩니다. 자, 결국 이 대형주는 외국인의 이제 이 수급이 제일 중요하다고 이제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외국인이 들어오는 것은요, 딱 하나예요. 삼성전자가 들어오면은 다른 것도 들어와요. 이 대형주 중에서는, 예, 다른 종목들 얘기가 아니고, 예, 대형주 중에서는 삼성전자가 들어오면은 다른 종목들도 들어온다. 왜냐? 삼성전자가 바로미터예요. 삼성전자 사면은 국내 주식들, 국내 주식들은 외국인이 국내 주식들을 사냐 안 사느냐, 그거는 삼성전자 하나만 보면은 알 수가 있다, 이거예요. 항상 국내 주식을 평가하는 기준은 삼성전자입니다. 외국인이 평가하는 기준은. 지금 외국인의 눈에는 국내 주식은 별로예요, 지금. 네. 그런데 대형주를 놓고 얘기하는 겁니다. 네. 국내 주식은 지금 투자할 만한 상황이 아닌 것으로 어, 지금 비춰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일단은 자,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제 여기까지는 좀 바람이고 혹 내려간다 하더라도 외국인이 이제 살아나기 시작하면은 언제든지 이 반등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요 위에서 자, 십일만 칠천 원대 자, 요 위에서 좀 어, 지지를 보이고 반등 나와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쪽에 이제 디비하이텍, 그죠? 디비하이텍이 이 삼성전자가 어, 살아나게 되면 특히 이제 파운드리 쪽에 예, 투자가 이제 이루어지게 되면은 더욱 강세를 보일 종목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제 디비하이텍을 보는데 어떻습니까? 디비하이텍 오늘도 예, 계속해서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특히 코스피 이백의 대형주 중에서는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로 들어오게 되면은 상당히 강력한 어, 추세를 보이게 되는데, 이제 외국인이 이제 좀 예, 팔지 말고 좀 버텨줘야 돼요. 자, 그래서 보니까 디비하이텍이 외국인이 더 많이 들어오고 있다. 예, 좋죠. 자, 그래서 지금 예, 전고점을 넘기 위해서 차근차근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디비하이텍은 일단 지난번, 예, 지난번 이 고점이었던 이 꼭대기, 자, 이때 일월달 어, 십이월 일월 달에는 뭐 삼성전자, 현대차 대형주들이 지수를 끌어당기기 위해서 올라갔을 때에 이 반도체 관련주는 다 올라갔으니까 이때는 누구나 올라갔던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옥석가리가 들어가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당연히 많이 올라갔으니까 조정을 보이죠. 자, 조정 보이는데 딱 조정 보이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반등이 얘는 이제 쌍바닥 그리면서 이렇게 올라와요. 올라오고 저기 삼성전자는 아직 못 올라오고, 올라오게 되면 삼성전자도 나중에 이제 이런 형태로 이제 올라오겠죠. 자, 그래서 먼저 디비하이텍이 이 파운드리 비메모리 반도체 중에 대장주로서 예, 디비하이텍이 지금 예, 수급이 짱짱하게 들어오고 있다. 자, 그래서 요 직전 고점이었던 칠만 오천 원대, 예, 한 칠만 사천 원 부근인데, 자, 한번 요 부분을 돌파, 전고점 돌파해서 추세가 한번 쫙 한번 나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현대차입니다. 자, 현대차 역시 아직은 이십일선 못 넘고 있어요. 자, 이제 그런데 이십일선을 넘기 위해서 이격을 갖다가 이제 줄이고 있습니다. 줄이고 있는 상태에서 일단 이십이만 원대 전저점은 일단 지지를 하고 있다. 자, 아직 이십일선을 못 넘고 있기 때문에 자, 이십일선 맞고선 아직 이제 넘지는 못하고 있지만, 자, 이십이만 원대를 이제 버텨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십일선이 이렇게 지금 내려오면서 이격이 좁아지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돌파하게 되면은, 예, 다음번 육십일선까지 일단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그래서 현대차가 이제 돌려서 올라가려 그러면은 누가 들어와야 돼요? 자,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와야 된다. 그런데 아직은 예, 수급이 좀 예, 별로 없습니다. 그나마 이제 외국인의 매도가 조금 이제 줄어들었다. 어, 그러면서 이제 기관에서 좀 집중적으로 좀 들어와 주는 어, 그런 모습이 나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은 예, 현대차는 자, 이십이만 원대를 그 이탈하지 않고 좀 버텨주면서 이십일선 돌파를 한번 어, 기대해 봐야겠어요. 자, 다음은 기아입니다. 자, 기아도 지금 보시면은 예, 자, 그나마 이제 기아는 조금 이제 떨어져도 덜 떨어져요. 예, 왜냐면은 그나마 수급이 예, 이 들쭉날쭉하지만은 그래도 들어오는 수급이 좀 있어요. 기, 이 현대차는 좀 별로 없죠. 그런데 기아는 그나마 외국인 기관이 이 쭉쭉 들어와 준다. 들어왔다가 나가더라도 일단 들어오니까 반등이 좀 나와요. 자, 그리고 나서 또 이제 나가게 되면 좀, 좀 떨어지고. 자, 그래서 오늘, 어, 외국인은 조금 들어오고 기관은 조금 팔고, 자, 이러면서 약 보합권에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 자, 즉 이 기아는 팔만 오천 원대, 자, 여기하고 이 팔만 팔천 원대, 자, 이 부분에서 지금 이제 박스권을 만들면서 요렇게 좀 반등을 해줘야 돼요. 자, 요런 모습을 나오다가 이 팔만 팔천 원대를 돌파를 해주면 예, 구만 원대 넘어서 이제 그 다음에 저 십만 원대를 향해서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이다. 그나마 기아가 현대보다는 수급적인 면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기아가 잘 버티는 편이고, 기아가 반등이 나왔을 때 좀 더 탄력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자, 역시 삼성 에스디아이. 자, 이제 뭐 홀로 가는 겁니다. 칠십오만 원대에서 이십일선에서 기간 조정권에 있다가 칠십육만 원, 자, 오늘, 오늘 칠십팔만 원까지도 장중에 이제 돌파를 해줬어요. 자, 이게 하나하나씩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제 전고점을 향해서 갑니다. 자, 이제는 좀 조정이 이제 좀 받더라도, 예? 받더라도 또 이십일선과 이격이 있기 때문에 또 받고 이렇게 눌리더라도 자, 팔십만 원대를 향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지금 계속 보여주고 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좀 길게 보면은 지난번에 봐요. 팔십만 원을 몇 번씩 찍고 팔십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제 버텨주지는 못하고 팔십만 원까지, 팔십만 원 위로는 가긴 갔는데 그다음부터는 이제 쭉 하고서 이제 이 내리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 팔십만 원이라는 이, 이 꼭대기가 이 저항이 이제 심하다는 것을 갖다가 알 수 있죠. 자, 거기를 향해서 지금 꾸역꾸역, 예, 힘을 모아가면서 올라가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참 대단합니다. 자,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 이제 이 전고점 부근에 거의 다 왔다. 예. 자, 그러면서 수급도, 예, 역시 어때요? 수급이 지금 나, 이 꼭대기를 향해서 가는데 이 수급이 이 전일에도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로 들어오고 오늘도 외국인이, 예, 조금이나마 들어와 주면서 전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역시 이 대형주들은 보니까 어떻습니까? 외국인이 살아야, 외국인이 들어와야 올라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만큼 예, 대형주들 외국인의 수급이 좀 살아나기를, 어, 삼성 에스디아이처럼 좀 살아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는 말 그대로 이제 에스케이하고 엘지화학하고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이 삼분화, 이 삼분 천하였는데 이게 지금 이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도 이 배터리 부분이 분사되고 엘지화학도 배터리 부분이 분사되고 이러면서 이 두 쪽에 있던 수급이 전부 이제 삼성 쪽으로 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 나홀로 어, 독주를 한다. 자, 그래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하고 엘지화학 그다음부터는 뭐 사실 안고 빠진 빵처럼 돼버렸기 때문에 안 봐요, 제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엘지화학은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이 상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엘지에너지 솔루션 상장하고 나서 예, 그 주가의 움직임을 보면 예, 그다음부터는 또 이차전지 쪽으로서는 또 엘지에너지 솔루션을 예, 공략하면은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다음은 이제 카카오입니다. 자, 카카오 어때요? 제 말씀드린 그대로 이제 이 움직이고 있죠. 자, 이 전저점 오니까 외국인이 이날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뿅 하고 올라. 이십일선까지는 오를 거예요. 그리고 이십일선 딱 찍고 떨어져. 자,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이렇게 떨어지면은 어, 이 전저점, 예, 하고 이제 육십일선 부근이 있겠죠. 자, 여기가 오면 또 단기 반등이 나오겠죠. 요렇게 딱 떨어졌을 때 뭘 딱 보냐면은 외국인의 수급을 한번 봐봐요. 자, 외국인이 지금 이 카카오는 계속 단타 친다 그랬잖아요. 보세요. 외국인이 이 요 전저점까지 요 내려왔을 때 요때에 삼십오만 주 요 올라가면서 이십일선 전까지는 이십만 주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리고선 이십일선 딱 폭 찍고 나오기 시작했을 때 팔죠. 칠만 구천 주 팔고, 그리고 오늘 어떻게 해요? 예, 구십구만 주 다 팔았어요. 참 딱 맞죠. 지금 그렇게 보면서 간다니까요. 예, 그러다 이제 떨어져서 윤날 이제 왕창 들어왔다? 그러면은 그 다음날 또 반등이 나올 거고. 자, 그렇게 되면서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사이에 요렇게 이제 이제 아주 중요한 타이밍이 이제 카카오는 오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보세요. 이십일선은 저항선이에요. 예, 육십일선은 지지선이에요. 그럼 지지선하고 저항선하고 서로 지금 이제 만나로 이제 상충대로 오죠. 그러면 주가는 요 안에서 이제 요렇게 딱 있어요. 딱 이게 이제 즉 뭐예요? 요 지금 주가는 이때부터, 이때 왕창 떨어진 때 이때부터, 예? 지금까지 계속 요 박스권에서가 이제 조정권으로 하면서 진폭이 줄잖아요. 예. 진폭이 요렇게 딱 줄고 있다가 요 진폭이 줄고 있었을 때 요렇게 중간에 딱 끼어 있게 되거든요. 요렇게 끼이는 걸 갖다 뭐라 그러냐면 낀봉이라고 불러요. 낀봉. 예. 봉은 이제 캔들을 나타내는 말이죠. 낀봉. 끼어 있다 이거야. 낀봉이 나오다가 이 낀봉이 어느 쪽으로 이제 방향성이 나오느냐. 만약에 여기서 뿅 하고선 위쪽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상방으로 이제 방향성을 튼다는 얘기고, 요렇게 딱 봉이 끼어 있다가 하방으로 이렇게 딱 내려오잖아요. 그럼 아, 아래쪽으로 <laughs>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예. 자, 뭐 이제 이 카카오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 어, 지금은 제가 계속 이 단기 매매 관점으로 카카오는 여기서는 접근해야 된다고 이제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장기적으로 볼 분들은 그냥 저 밑에서 사신 분들은 장기적으로 볼 분들은 장기적으로 보는데, 근데 참 희한한 게, 자, 뭐 저 팔만 원대 사신 분들, 뭐 십만 원 아래에서 사신 분들, 예, 뭐 이 뭐 구만 원대, 팔만 원대 저 밑에 사신 분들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게 뚝 떨어졌을 때, 이때는 자, 이거 이제 앞으로 조정권으로 들어서 조정이 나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아, 그래요? 저는 장기적으로 갖고 갈 거니까 괜찮아요. 이래요. 그, 그래, 장기적으로 간다 그랬으니까 장기적이라 그러면 이, 삼 년인데, 응, 이, 삼 년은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겠구나. 근데 이렇게 이때 뚝 떨어졌어요. 이렇게 여기 딱 떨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아우, 저거라는 거예요. 어, 여기 딱 떨어지니까 저거 이 팔아야 되겠대. 장기적으로 분명히 가져간다고 얘기하고 어디서 파냐. 그 여기서 팔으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올라갔을 때 여기 딱 떨어졌을 때 이때 한 십육만 원권에서 여기서는 이제 조정권으로 들어서서 나중에 계속 이제 빌빌거릴 거니까, 어, 한참 한참 동안 빌빌거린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해도 이때는 별로 얘기를 안 듣다가, 예. 여기 나중에 이제 여기까지 이, 이, 이날, 이날 확 떨어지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십오만 원 오냐 안 오냐고 자꾸 그런 것만 물어요. 아니 여기 십육만 원일 때는 아무 소리 안 하고 있다가 십사만 오천 원, 뭐 십사만 원대까지 내려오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서 이제 불안하니까 이제 냅다 이런 데서 팔아요. 여기서는 반등 나오는데 제가 그랬잖아요. 왜냐, 여기 envelope 있잖아요. 예, envelope 있으니까 여기서는 떨어져도 반등이 나오겠죠. 자, 나왔다가 떨어지겠죠. 자, 그런데 이제 이거는 이제 끝났어요. 예, 자, 이렇게 반등 나온다는 얘기는 이제 다 이제 끝났고, 지금은 뭐예요? 이제는 추가적으로 떨어지냐, 예, 추가적으로 올라가느냐. 자, 요거예요. 요거. 물론 올라간다 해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막 쭉 올라간다 이런 건 아니에요. 이럴 수는 없어요. 자, 그런 건 아니고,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낀봉이 만들어지면서 단기 방향성이 위냐 아래냐. 어, 뭐 그렇다 그래서 떨어진다 그래서 뭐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떨어진다 그것도 아니에요. 어느 정도의 조정, 어느 정도의 반등, 말 그대로 반등, 예, 어느 말 그대로 조정, 막 쭉쭉 떨어진다 쭉쭉 올라간다는 아니고, 자, 요렇게 딱 보면 됩니다. 아셨죠? 예, 판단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는 예, 요 낀봉이 이제 슬슬 나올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갖고 계신 종목들 중에 좀 어려운 종목 갖고 계시면서 이제 또 궁금하신 종목 있으면은 위에 상담 전화번호 남겨놨습니다. 이쪽으로 상담 문자 주시면 예, 잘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입니다. 자, 네이버는 뭐 카카오는 카카오대로, 네이버는 네이버대로. 자, 네이버는 이제 이십일선 위로 다시 복귀를 딱 했어요. 자, 이날 쭉 빼가지고선 이십일선 깼다가 어 깼나? 그랬는데 이십일선은 우상향으로 살아있고선 예, 전일날 딱 버티더니 이십일선 위로 이렇게 안착해가지고선 버티는 모습이다. 자, 그러면서 수급이 이십일선 위로 이제 짱짱하게 들어오는 어, 이런 모습이 나왔다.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이십일선 지지를 해주느냐가 이제 관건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도 외국인 기관이 들어와 주면서 예, 이십일선을 참 지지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네이버는 이제 이십일선 타고 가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이제 네이버도 이십일선 위에서 어, 계속해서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 중요한 것은 사십육만 원대, 이 사십육만 원대의 이 고점을 잃었던 부분을 빨리 좀 돌파해 주면서 추세를 이어나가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삼성전기입니다. 자, 삼성전기도 역시 계속해서 이 박스권 돌파, 예, 십구만 원대 박스권 돌파한 다음에 이십만 원대를 향해서 이제 참 천천히 어, 열심히 가고 있다. 자, 이게 좀 삼성전기는 좀 어, 무겁습니다. 자, 그래서 외국인 기관이 이것도 지금 보면은 이런 에, 코스피 이백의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 중에 이제 이렇게 외국인이 이렇게 집중적으로 좀 들어오는 종목들에 예, 주목을 하자. 자, 그래서 지금 삼성전기도 보면은 항상 계단식으로 오르고 박스권 만들고, 자, 이렇게 삼각형으로 수렴한 다음에 또 오르고, 그때 똑같죠. 이십일선에서 육십일선까지 오르고 삼각형 수렴하고 빵 치고 또 수렴하고 빵 치고, 지금 또 수렴 중이지만은 조금씩 조금씩 상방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자, 요런 모습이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이제 중심선까지 다, 어, 위로 이제 올라섰기 때문에, 어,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계속해서 꾸준히 유지가 된다 그러면은 전고점인 이십만 원대. 자, 그리고 이제 이십만 원대가 이제 여기가 그동안에 그동안 쭉 못 넘었던 고점의 저항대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어요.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은 그 다음 고점이 이제 이십, 한 이만 원대 있죠. 자, 여기까지 한번 try가 나올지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예, 삼성 에스디아이는 수급이 지금 좋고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이십만 원대를 향해서 지금 천천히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케이비금융입니다. 케이비금융도 외국인의 수급이 좀 들어왔다가 또 나갔다가, 자, 그러고 있는데 들어오는 물량 나가는 물량이 이제 바닥권에서 바닥을 지지하는, 어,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요 백이십일 선, 요 까만 선 있죠. 요 백이십일 선을 요 밑에서 이제 돌파하려고 어, 움직거려요. 자, 요 백이십일 선까지 또 한번 또 탁 쳤어요, 오늘. 자, 그런데 뭐 크게 밀리진 않고 이십일 선은 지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버텨주면서 좀 수급이 들어올 때까지 좀 있어 봐야 돼요. 자, 그러면서 이십일 선이 서서히 이제 이 버텨주면은 그 다음에 요 오만 삼천 원대, 이 오만 삼천 원대가 그동안에 이제 계속해서의 고점이에요. 이 오만 삼천 원대 위로 이제 딱 올랐으면은 백이십일 선 돌파하게 되니까 육십일 선 이렇게 내려오게 되죠. 육십일 선까지 올랐다가 조정 받더라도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추세가 쭉 타서 올라간다. 자, 좀 길게 보면은 이 큰 추세가 이제 항상 그렇게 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정을 이렇게 받아요. 받고 백이십일 선 이렇게 지지를 하면서 그 다음에 또 쭉 가서 올라오니까 계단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꽤 올라갑니다. 이만큼. 예. 이번에 중심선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잘 지지받고선 이렇게 백이십일 선 돌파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육십일 선 내려오게 되니까 위에 이평선이 없어요. 그러면 다시 이제 육만 원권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지금 기틀을 마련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케이비금융도 외국인 기관이 중간중간에 이 바닥권에서 지금 입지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한지주요. 자, 신한지주도 마찬가지로 지금 백이십일 선을 짱짱하게 지금 이제 우상향을 하면서 지지를 하고 있죠. 자, 백이십일 선에서 이제 내려왔다가 백이십일 선에서 반등 나왔다가 또 지지받고, 자, 이런 모습이에요. 자, 신한지주도 수급이 기관에서, 기관에서 조금씩 이제 계속 꾸준히 지금 들어오고 있다가 오늘은 또 조금 팔았지만 백이십일 선은 좀 버텨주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 외국인, 예, 신한지주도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좀 들어와 주는지, 자, 이 부분이 이제 백이십일 선 지지하면서 바닥권에서 이제 돌려서 올라가기 위한, 어, 그러한 모습이 지금, 어, 나오고 있다. 자, 계속해서 좀 수급이, 예, 뭐 꾸준히 들어오는 것까지는 지금은 아니더라도 좀 간간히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 이평선을 자꾸 이제 끄집어 내려야 돼요. 자, 이게 뭐예요? 예, 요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받는 쌍바닥 요런 모양들이 나오게 되면은 예, 추가적으로 반등이 크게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전고점 사만 삼천 원대를 예, 돌파하기 위해서 좀 반등이 나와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현대건설입니다. 자, 현대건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계속해서 이제 오만 사천 원대는 일단 버텨주고 있어요. 자, 오늘은 또 이 외국인이 또 조금 들어와 줬어요. 자, 기관에서 좀 예, 현대건설은 그동안 컨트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자, 이 기관에서 좀 들어와 주기를 바라는데 이 육십일 선, 그러니까 오만 육천 원이에요. 즉 오만 육천 원대를 원래 여기서 지지받고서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는데 예, 그놈의 이 저 실적 발표 때문에 이렇게 탁 하고서 이제 왕창 내리고선 거기를 이제 일단은 버텨주고 있습니다. 버텨주고 있는데 이십일 선이 이제 내려와요. 예, 사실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을 이렇게 데드 크로스 나오는 것은 이 상방향에서 상승으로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 데드 크로스 나오는 것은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상승세는 꺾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이게 꺼, 이 데드 크로스가 살짝 나온다 하더라도 어, 이 오만 사천 원대를 지지를 하면서 얘가 이제 이렇게 이십일 선 돌파해서 육십일 선 위로 돌파시켜 주잖아요. 그러면은 데드 크로스 살짝 나올래다 말고서 이게 돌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제 일단 버텨주고 있으니까 어, 하루 빨리 이제 수급이 좀 기관에서 좀 집중적으로 들어오면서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을 요, 요 특히 이제 육십일 선이에요. 지금 이십일 선은 우하향하고 있기 때문에 예, 육십일 선, 육십일 선 오만 육천 원. 자, 여기 부분을 이제 이렇게 돌파를 해주기를 어, 기대해 봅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제 안 오고선 이렇게 만약에 뚝 떨어진다. 그러면은 어디에요? 여기 이제 요 기준선 envelope, 자, 요 부분이 이제 또 한번 반등의 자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디엘이엔씨입니다. 자, 디엘이엔씨도 지금 보시면은 현대건설하고 이제 비슷한데, 비슷한데 일단 요 이 십사만 오천 원대 요 직전 고점이었던 부분을 돌파시켜 줄 때 기관에서 왕창 들어왔고, 그 이후에 조정권에서도 기관이 계속 받아주고 있는데, 최근에 자, 요 부분을 이제 그나마 십사만 오천 원대하고 이제 전고점 지지받아야 될 때, 그리고 밑에 이제 육십일 선 깔고 있기 때문에 디엘이엔씨는 이제 이십일 선은 꺾여서 이렇게 이제 우하향을 해요. 그렇지만은 현대건설보다는 조금 나은 입장이긴 해요. 그래서 디엘이엔씨가 이렇게 이십일 선 돌파시켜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는데, 자, 어차피 지금 건설주들이 같이 그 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대건설이 움직이면 디엘이엔씨도 예, 반등이 더 나올 수 있다. 물론 반등 나왔을 때는 디엘이엔씨가 추가적인 상승이 더 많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디엘이엔씨도 십사만 오천 원대 지금 일단은 지지를 하고 있으니까 기관에서 좀 집중적으로 예, 좀 더 들어와 주기를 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선을 예, 내려놓고 이십일 선을 좀 돌파시켜주는 요런 모양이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나와줘야 디엘이엔씨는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십오만 원대, 십육만 원대를 향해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엘지전자입니다. 자, 엘지전자는 자, 계속 이제 십오만 칠천 원대에서 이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외국인이 조금 들어와 줬는데, 자, 결국은 이제 엘지전자도 외국인 기관이 그동안 쌍끌이가 계속 들어왔으니까 쫙 이렇게 한 번씩 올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예, 요 십칠만 원까지는 이제 돌파를 못하죠. 지난번에 이 실적 발표가 이제 워낙 좋게 나왔다. 예, 역대급 실적 발표가 나왔다고 하니까 이제 주가는 떨어졌죠. 자, 그리고 나서 다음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이제 계속 줘야지 되는데, 자, 최근에 이제 수급이 잘 들어오면서 일단 버티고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십오만 칠천 원대까지 또 내려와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 부분에서 다시 또 좀 지지를 받고 요번에 또 수급이 들어오면서 다, 그리고 나서 다 십육만 한 칠천 원권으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반등 나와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뭐 수급적인 면은 아직까지는 엘지전자는 버텨주고 있다. 특히 이제 외국인, 예, 외국인의 수급이 좀 짱짱하게 좀 들어와 줄 때가 예, 보면은 항상 주가 상태가 예, 좋게 올라갑니다. 자, 엘지전자는 자, 지금은 십오만 칠천 원대를 좀 유지하고 있으니까, 자, 이제 이 저점 부근에서 좀 예, 수급이 들어주면서, 특히 외국인이 들어와 주면서 다시 한번 좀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 이제 주말입니다. 주말에 한 주간 총정리를 하는 예, 그러한 영상을 하나 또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같이 이제 공부하시면서 또 갖고 계신 종목들, 어, 좀 궁금한 종목들 어, 있으시면은 위에 상담 전화번호 있습니다. 이쪽으로 상담 문자 보내주시면 예, 잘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